어, 안녕하십니까.
아유, 멋있으시네요, 오늘 아주.
먼 길 오셨습니다.
<laughs> 신부님 신부실에 계시는가요?
삼 층입니다.
삼 층이요?
삼 층으로 올라가야 돼요.
다른 동식 씨랑 다 왔어요?
네, 왔어요. 아마 삼 층에 있을 거예요.
아, 올라가 봐야겠네.
예, 예.
아유, 그때 못 뵀는데 오래 뵀네요. 아, 네, 의자 가져올게요. 아이고, 아이고.
또 시작이야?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예? 저는 잘 있죠.
살이 좀 찌신 것 같은데?
한 이 킬로그램 쪘어요.
아,
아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잖아. 아는 사람 한 명.
아빠 저는 아 이제
어떻게 동식 씨는 그때 경주 잘 갔다 왔어요?
예.
몇 박 몇 일 갔다 왔지?
저희 이박 삼 일이었어요.
이 박 삼 일.
이박 삼 일이었는데.
Hỏi em chiếu trang như nè mà hai bên hai bên.
근데 살이 찌셨다는, 찌셨다는 거 신부님이 요리를 잘해주셔서 찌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면?
아니, 원래 제가 이제 보통 교대 근무를 하다 보니까 많이 먹어봤자 두 끼 먹는데 집에서 거의 뭐 한 끼 먹거나 아니면 안 먹거나 회사에서 먹거나
Mắc cỡ gì không Ngọc á? Mắc cỡ gì video á?
이제 계속 같이 먹으니까 찌더라고요.
아, 같이 먹으니까.
예.
Cho nguyên câu.
사람만의 남자가 되는 신랑이 입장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자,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우리 신랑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당당한 발걸음으로 멋있게 우리 신랑이 입장했습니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등장. 신부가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자, 여러분들 따뜻한 박수로 우리 아름다운 신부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신랑, 신랑 신부는 천천히 혼인서약서를 낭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지친 당신이 기댈 수 있는 편안한 쉼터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어제도 사랑했고 오늘도 사랑하며 내일은 더욱더 사랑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 천천히 신부 측 부모님께 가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은 신랑 신부 인사.
더 이상 나에게 다른 사람은 없다는 걸 이제 나는 알아요.
인사.
나에게 사랑은 항상 하나뿐이었다고. 나의 사랑은 그대 단 한 사람.
잘 살라는 의미에서 우리 와주신 여러분들께서는 행진하는 동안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 앞에 보시고 밝고 빛나는 미래를 향해 신랑 신부 행진! 자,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두 사람이 정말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와주신 모든 여러분들이 살면서 한 번씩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결혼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안녕하세요.
어.
Có ly, có ly. Chú, ly mới. Chú, chú. Chú ơi, có ly rồi, có ly rồi.
여기 안 먹어요?
Ngồi đi, ngồi đi.
아까 배, 배고프다고 하더니 얼마 안 먹네.
아니 아니
Dạ đúng rồi. Bữa hổm con cũng mới làm cũng mới vậy đó chú.
아니에요, 네.
Không, không
다음.
Này chuẩn bị đám cưới mới mà. Chuẩn bị người ta làm như mình cũng thấy vậy đó, chuẩn bị.
Đây, mày bấm vô chữ bạn già coi. Điện thoại của con
Ai điện mình nhóc nó sợ
식사하십시오.
Bạn bè gì tùm lum.
Ừ, đâu biết đâu.
Nãy giờ chơi chi có điện gì
không?
전통 결혼하실 때 많이 가셨네요.
vô.
요.
Rẽ luôn được. Cầm xe chạy con.
하고 다니는 거예요.
Bên đây mà chạy xe cái.
Nên sao mà anh gì?
Vậy nè, 노래방.
노래방, 댄스.
네.
결혼 전에 노래방 한번 갔거든요.
아.
강강의 밤을 그냥.
아, 그랬어요?
예. 이, 이거, 이 좀 봐보세요, 이거 지금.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이거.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이뻐.
어, nhậu ít, nhậu
한국 노래 많이 부른다고?
예, 한국 노래 많이
그러니까 한국, 아, 노래도 한국 공부에 도움이 될 거야, 분명히.
아.
정리 오늘. 싫어요. 싫어요. 일에 없어.
일 안, 어, 안 해요.
어, 네. 오빠 감사합니다.
이거 안 해요. 어, 감사합니다.
오빠 일을 안 해.
아, 아.
아유, 감사합니다.
그, 아, 이- 일을 안 했거든요. 그거 그 말이에요. 그 말.
아, 그야, 우리 때문에.
예.
아이고, 나는 아무튼 가봐야겠네. 또 공항에 가야 돼서 준비해서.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다 뿌듯하다 정말. 결혼식 하는 모습 보니까 뿌듯해.